부디 그 개척교회라고 불려지는 목회자님들이 자신들의 목회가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이 어느 산속에 뭐 노인 다섯 명밖에 없는 교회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다섯 명을 맡기신 거거든요. 이렇게 좀 교회가 부흥될 만할 때 꼭 이렇게 패가 갈리고 뭐 장로님들과 싸움 나고 뭐 전쟁이 벌어지고 해서 갈라지고 그런 갈등들을 보면서 다행인 것은 어릴 때 면역을 다 해서 어릴 때 너무 많은 그 펀치를 맞는 모습을 다 봐서 지금은 이제 어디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눈 깜짝을 안 해요. 왜냐하면 사단은, 사단은 그 꼴을 못 본다는 거죠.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꼴을 못 보기 때문에 제일 먼저 뭘 하냐? 누군가를 싫어하게 만든다는 거죠. 어떤 공동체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반드시 내 마음속에 꼴보기 싫은 사람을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누군가가 자꾸 싫어지고 쟤 왜 저렇게 나대지? 혹은 쟤 왜 이렇게 멍청하지? 뭐 쟤는 왜 이렇게 무디지? 뭐 이렇게 서로들 감정이 상하게끔 만들어서 이걸 다 와해시키는 일을 사탄이 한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다 보고 자랐죠.
우리를 위하여 희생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로 결심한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생업과 건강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.
아멘.